안녕하세요. 김건희와 명태균 간 국힘 공천 파동을 폭로한 강혜경 씨가 이십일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주목할 수많은 폭로를 내놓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혜경 씨는 이날 명태균과 김건희 사이에 무속 공감대가 많은 게 맞나라는 이성윤 더불어민주당 의원 질의에 동의하며 영적으로 대화를 많이 한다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명태균이 윤석열은 칼을 잘 휘두르는 장님무사, 김건희는 주술 능력은 있지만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주술사다. 장님의 어깨에 올라타서 주술을 부린다고 김건희에게 얘기한 것으로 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이들이 처음 만난 이천이십일 년 당시 김건희가 명태균을 보고 조상의 공덕으로 태어난 자손이라고 얘기하며 첫 대면을 했다고 명태균에게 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윤석열 캠프 인사에도 개입했다는 증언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윤석열은 국힘에 입당하기 전 대선 캠프를 차렸는데요. 당시 첫 영입 인사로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영입됩니다. 이동훈은 당시 윤석열 캠프 대변인을 맡게 됐는데 불과 열흘 만에 돌연 사퇴하게 됩니다. 이성윤 의원이 이동훈의 돌연 사퇴 이유가 윤석열과 이동훈 간 기운이 상충해서라는 이야기를 들어봤나라고 묻자 강혜경 씨는 명태균으로부터 들었다라며 구체적으로 대립하는 부분이라 부딪힐 거라고 김건희에게 얘기했으며 김건희가 그 얘기를 듣고 이동훈을 바로 사퇴하게 만들었다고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동훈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페이스북에서 윤석열을 겨냥한 듯 나 때문에 이긴 거야. 나는 하늘이 낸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라며 한 시간이면 혼자서 오십구 분을 얘기한다. 깨알 지식을 자랑한다. 다른 사람 조언 듣지 않는다. 원로들 말에도 나를 가르치려 드냐며 화부터 낸다. 옛일로부터 배우려 하지 않는다라고 저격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어찌 됐나. 오 년 졸망기고 오 년 만에 쫄딱 망했다. 우연찮은 오라는 숫자가 한 번 더 가슴을 때린다며 윤석열 정부를 겨냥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강혜경 씨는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구성 관상을 봐달라 했다는 설에 대해서도 명태균으로부터 들어봤다라고 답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또 김건희가 꿈을 안 좋게 꿨다고 얘기하니까 명태균이 윤핵관이라는 세 분이 윤석열을 팔팔 끓는 솥에 삶아먹는 현상이라고 얘기했다며 통화 녹취도 있다라며 꿈 얘기도 해줬음을 증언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최은순 씨 관련해서도 꿈 해몽은 아니고 집을 갔는데 벙거지 모자를 쓴 중년 여성이 방으로 들어가더라. 집안 기운이 안 좋다고 이야기했고 사흘 뒤 구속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은순이 교양급여 이십삼억 원 부정수급 혐의로 인해 법정 구속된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로 명태균이 김건희에게 그 얘기를 한 시기는 유월 말로 추정됩니다. 강혜경 씨는 또 명태균이 윤석열의 해외 일정에도 관여했다는 증언도 했습니다. 박균택 민주당 의원이 강혜경 씨에게 명태균 씨가 개인적으로 볼 때 좀 신기가 있는 사람인가, 있는 채 않은 사람인가라고 묻자 강혜경 씨는 신기라기보다는 예지력이 조금 뛰어나신 분이라고 답했습니다. 그것이 김건희와 명태균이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됐다는 것입니다. 박균택 의원은 이어 명태균의 조언을 듣고 김건희가 그 조언대로 따라서 했던 행동들이 있느냐라고 묻자 강혜경 씨는 언론에 한번 보도도 됐었는데 해외 방문할 때 꿈자리가 좀 안 좋다, 비행기 사고가 날 거다 해서 일정을 변경한 적이 있는 걸로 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박균택 의원은 그러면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사망 때 조문 생략했던 것 앙코르와트 가지 않은 거 이런 것들도 다 관련이 되는 것이냐라고 구체적으로 물었고 강혜경 씨는 관련된다라고 확인해줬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윤석열과 김건희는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 사망 당시 조문하러 영국으로 출국한 바 있었는데요. 여기서 다른 국가 지도자들은 줄줄이 조문하러 갔고 다른 많은 유명인사들도 역시 조문을 한 바 있는데 정작 윤석열 부부는 조문 외교를 한답시고 여왕의 관이 안치된 웨스트민스터궁 조문은 생략한 뒤 조문록만 작성한 것이 확인돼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를 두고 한덕수 총리는 조금 늦게 런던에 도착한 이유 집행위원장, 파키스탄 총리, 모나코 국왕, 그리스 대통령, 오스트리아 대통령, 이집트 총리 등도 다같이 장례식 후에 조문록을 작성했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나 김의겸 당시 민주당 의원은 예시로 든 이들 역시 웨스트민스터궁을 조문한 사실을 지적하며 정부의 해명이 거짓임을 확인시켜준 바 있습니다. 또 그해 십일월 윤석열과 김건희의 동남아시아 순방 때도 김건희는 당초 예정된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사원을 방문하는 각국 정상 배우자 프로그램에는 참석하지 않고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소년의 집을 찾아간 바 있었는데요. 당시 용와대는 김건희가 소년을 안고 있는 사진 등을 대대적으로 찍어 홍보한 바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찍은 사진들은 오드리 헵번 코스프레 그리고 빈곤 포르노라는 구설수를 낳은 바 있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의 도움을 받거나 거래 관계를 형성한 국힘 정치인들이 스물다섯 명 정도에 이른다고 하는데 근거가 있느냐는 질문에는 나도 아는 의원들이고 당적을 이동한 의원들도 있다며 스물다섯 명 이상이라고 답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공천 개입 의혹을 뒷받침하기 위해 준비한 자료들도 꺼내들었는데요. 전현희 민주당 의원은 명태균이 지난 대선 기간 윤석열 당시 후보를 위해 팔십일 회 정도 여론조사를 했다고 증언했는데 입증할 수 있나라고 묻자 강혜경 씨는 조사했던 자료를 가지고 있다면서 방 속에서 서류 뭉치 한 다발을 꺼냈습니다. 강혜경 씨는 대선 이후 팔십일 회 여론조사로 발생한 비용 삼억 칠천오백만 원가량을 받아내는 대신 김영선의 공천을 받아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명태균을 위해 발급한 서울행 비행기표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는 제가 결제해서 항공권을 명씨한테 전달했다라며 돈을 안 받아오고 며칠 뒤 창원 의창구 선거를 준비해야 한다고 해서 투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공천을 누가 준 거냐는 질의에 김건희가 줬다라며 당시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과 윤상현 공천관리위원장의 힘을 합쳐 지역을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고 김건희가 김영선 공천을 준 것으로 저는 알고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선 명태균이 김건희를 거론하며 김영선의 공천 사실을 언급하는 녹취록이 나왔는데요. 전현희 의원은 김건희가 명태균 때문에 공천을 김영선에게 줬다고 얘기하는 거냐고 확인했고 강혜경 씨는 맞다고 동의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또 김영선이 세비를 받으면 반을 명태균에게 전달했다고도 증언했습니다. 이 배경에도 김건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날 국감장에서는 김영선 육선 안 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왜 공천 받았는지 아시죠? 우리 명 선생님이랑 책임지라 했거든 이라는 명태균의 육성 녹취가 공개됐는데요. 이에 강혜경 씨는 김건희가 김영선에게 공천을 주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명태균이 대선에 그만큼 힘을 쏟아부었고 도와줬기 때문에 공천을 줬다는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이렇게 세비를 반팅하는 방법에 대해선 제 계좌를 통해 현금을 만들어 명태균에게 전달하는 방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영선이 명태균에게 전달한 돈은 구천육백만 원, 거의 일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에 전현희 의원은 정치자금법 위반을 거론했고, 그러자 강혜경 씨는 정확한 법조항은 모르지만 처벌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전현희 의원은 또 명태균이 날 구속하면 한 달이면 윤석열이 하야하고 탄핵일 텐데 감당되겠나라고 언론에 얘기한 데 대해 강혜경 씨는 김건희와 공적이든 사적이든 대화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약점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며 제가 대기하면서 다른 언론사로부터 전해들은 얘기인데 명태균이 국힘 의원들에게 제가 얘기하는 것은 다 위증이니 위증으로 고발 안 하면 공적인 대화를 다 풀겠다고 얘기했다는 걸 전해들었는데 사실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협박 비슷하게 느껴진다라고 했습니다. 최근 명태균과 김건희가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가 공개됐습니다. 김건희는 이 과정에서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무식하면 원예 레그레오라고 하는데요. 그 직전 명태균이 기준석을 언급했기에 당연히 못 받는 윤석열이를 지칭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명태균은 용와대의 입장대로 오빠가 윤석열이 아닌 김건희의 생물학적 오빠인 김진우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강혜경 씨는 김건희가 호칭한 오빠에 대해 저는 윤석열로 이해한다라며 친오빠랑 명태균이 소통을 잘 안 했다고 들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김용민 민주당 의원은 명태균이 입장을 바꿨는데 입장을 자주 바꾸는 편인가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강혜경 씨는 웬만하면 잘 안 바꾸는데 무언가 감정이 변동되지 않았을까라고 합니다. 그러자 김용민 의원은 수사도 받고 있고 세게 들이받았다가 압력이나 화해의 제스처가 들어갔을 거라 보나라고 물었고, 강혜경 씨는 그렇게 본다라고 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또 윤석열에게 여론조사가 보고될 때 조작된 조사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명태균이 보고했나라는 질의에 조작했다는 내용으로 보고한 적은 없다며 명태균이 지시할 때 일부러 이 데이터를 조금 손대라, 조작을 하라는 지시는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미공개 여론조사가 윤석열에게 직접 보고된 것으로 아느냐 않는 질문에 강혜경 씨는 당시 후보에게 직접 보고된 걸로 안다며 명태균 녹취에도 윤석열한테 보고해야 한다. 빨리 자료를 만들어달라고 증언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여론조사 내용을 윤석열에게 실물로 가져가기도 했고 본인이 카카오톡으로 전달하면 그걸 다시 윤석열에게 전달하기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보고서를 받은 윤석열이 명태균에게 칭찬이나 격려를 해줬나라는 질문에는 흡족해한다라는 말은 한 번 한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여론조사를 어떻게 조작했나라고 묻는 박균택 의원의 질의엔 보정이 아니라 조작했다라며 오백에서 육백 개의 샘플을 추출한다고 할 때 사십만 원의 전화 비용이 든다. 그런데 이천 개 샘플로 결과 보고서를 쓰라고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이 얘기는 오백 개 샘플에다가 곱하기를 하라는 거지라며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윤석열 당시 후보 지지를 이십 퍼센트 올리라는 것은 이십 대와 삼십 대 중 윤석열 후보 지지 응답에 곱하기를 해서 결과 보고서를 만들라는 지시라고 강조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김건희와 나눈 육성 녹취가 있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지금 제가 녹취록을 몇 개를 제공한 부분이 있는데 그 녹취 내용을 확인하면 김건희와 명태균 사이를 정확히 알 것 같다라며 지금 언론에서는 김 여사의 육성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엄청 중요시하던데 그 녹취는 명씨가 갖고 있을 것이며 저는 김건희 육성은 갖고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김건희와 이렇게 일했다는 얘기를 저한테 수시로 해왔기 때문에 공천 관련해서는 김건희가 힘을 작용했다고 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녹취록을 명씨가 갖고 있다고 말한 이유가 뭐냐 묻자 그 육성을 스피커로 해서 들려줬다고 했습니다. 정청래 위원장이 김건희 음성을 스피커폰으로 강혜경 증인 있는 데에서 틀은 적이 있냐 고 재차 묻자 강혜경 씨는 그 중에 하나가 보빠 전화 왔죠. 잘 될 거예요라는 그 내용을 저는 들었다라며 지금 그 녹취는 저한테 없지만 제가 여러 번 들었던 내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서영교 민주당 의원은 명태균이 김건희로부터 대통령 인수위 면접관을 제안받았다고 한 점을 직격한 뒤 윤석열을 두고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 법 정치자금, 그리고 인사농단에 가담했다면 이 모든 것은 탄핵 사유라며 박근혜 탄핵 내용과 데칼코마니처럼 똑같거나 심하다면 더 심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박근혜의 새누리당 공천개입건을 처벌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윤석열과 한동훈이라는 점입니다. 박근혜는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이던 현기환을 통해 이천십육 년 총선 당시 친박 후보들이 최대한 공천받을 수 있도록 국정원 자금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선거전략 등을 수립한 혐의로 징역 이 년형이 확정된 바 있습니다. 이 사례의 경우 친박 후보들을 돕고 비박 후보들을 밀어내려는 지원사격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아예 공천을 멋대로 행한 행위인 만큼 더욱 엄중하게 처벌받아야 하는 사유 아니겠습니까? 강혜경 씨는 한편 국정감사 오후 질의가 끝난 직후 국회 본청 민주당 당대표 회의실 앞에서 브리핑을 열고 윤석열 부부가 어떤 처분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냐는 취재진 질의에 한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등 관련자들이 이 사건에 대해 국민들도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부분이라 엄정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직격했습니다. 기자회견에 함께한 국민권익위원장 출신 전현희 의원은 강혜경 씨는 이번에 민주당의 공익제보자권익보호위원회에서 첫 번째로 보호하기로 한 공익제보자라며 보호할 수 있는 공익제보자 요건을 갖추기 위해 협의 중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서영교 의원 역시 한 사람의 날개짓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 불의와 항거하는 이 모습에 아주 놀랐다라며 그 날개짓이 태풍이 되고 회오리가 되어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하고 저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이야기를 알게 됐다라며 강혜경 씨를 극찬했습니다. 다음 소식 역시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